트럼프 대통령이 또다시 강력한 관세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결국 올 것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 멕시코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중국산 제품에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이유? 불법 이민과 펜타닐 밀수 차단 때문이라는데요. 이월 십팔 일부터는 반도체와 석유, 가스에도 추가 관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이 발표 직후 금융시장은 즉각 반응, S&P 오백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나스닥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기술주와 에너지주는 급락했습니다. 이 관세, 미국 소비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캐나다 멕시코는 미국의 주요 농산물 수입국, 관세 부과로 고기, 채소, 과일 가격 상승, 소비자 부담이 커질 전망입니다. 캐나다와 멕시코도 보복 조치를 준비 중. 캐나다는 미국산 주류 판매 금지를 검토, 멕시코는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유에스엠씨에이의 타격, 글로벌 공급망에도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은 벌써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관세, 과연 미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계속되는 긴장 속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계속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뉴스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